드디어 김준호클래식 몬스터짐 212 보디빌딩 출전 리스트가 발표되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간략히 소개한 선수들 포함하여 주요 출전 선수 위주로 분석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2023년 두바이 프로 우승의 닥터 마준, 마진 알리비입니다. 212 체급 내 장신의 선수이지만 훌륭한 상체 매스와 classic physique 상위권 프로들 못지않은 체형미를 보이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2023년 두바이에서 마준과 top2의 자리에서 치열한 경쟁을 한 오벤 락스맨입니다. 오벤은 두바이 프로 프로 qualifier에서 프로카드를 획득하자마자 212 프로전에서 2위를 기록했기에 보디빌딩 씬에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2024년 9월엔 대한민국 아시아 챔피언십 212 프로전에 출전하여 허자오펑에 이어 2위를 기록했는데요. 당시 완벽한 다이어트 상태가 아니었음에도 훌륭한 separation과 사이즈감을 보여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이번 두바이 프로에서 좋은 성적을 기록하진 못하였으나 시합을 본 많은 전문가들이 그의 높은 가능성과 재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오벤 락스맨의 경우 출전 리스트에 이름이 있지만 조사를 통해 제가 알아낸 마지막 소식은 시합 전주인 지난주까지 비자 문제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올해 눈부신 발전을 보인 선수인 만큼 반드시 국내 212 프로전에 등장했으면 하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2024년 212 올림피아 7위를 기록한 뮤즈 몬스터 뮤지 마루레케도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뮤지의 경우 2024년 올림피아 212를 관람하던 제게 상당히 깊은 인상을 주었던 선수인데요. 저는 엑스포에서 진행되는 사전심사를 관람할 경우 국내 선수를 제외하고는 상위 callout에 호명될 가능성이 높은 선수들 위주로 개인 포징을 촬영해왔습니다. 개인 포징 당시 뮤지는 포징 홀딩에 대한 문제점이 노출되었을 뿐만 아니라 체형적으로도 뛰어난 선수가 아닌 만큼 큰 임팩트를 주지 못하였기에 따로 개인 포징을 촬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비교심사에서 second callout 중앙을 차지했던 그가 타 선수보다 월등히 두꺼운 근육 사이즈와 강도를 보여 적잖이 놀랐는데요. 특히 후면부에선 숀 클라리다의 등을 연상케 할 정도로 꽉 찬 근매스감을 보였습니다. 말 그대로 비교심사에 강할 수밖에 없는 사이즈와 컨디셔닝 이 두 가지를 정말 훌륭하게 준비한 강자였습니다. 올림피아 상위권 선수인 만큼 그와 경쟁이 가능한 선수는 크게 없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컨디셔닝 면에서 큰 실수를 하지 않는 한 올림피아 상위 티어 선수의 클래스를 보여줄 것이라 생각합니다. 국내 무대에서 올림피아 상위 레벨의 보디빌더들을 직접 보는 기회가 흔하지 않은 만큼 보디빌딩을 애정하는 여러분께 바쁘시더라도 시간을 내어 직접 관람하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소개할 선수 역시 마찬가지로 Olympian인 피터 브레키입니다. 이번 시즌 첫 번째 시합에서 브라질의 코엘로 선수에게 밀려 2위를 기록한 뒤 올림피아 출전에는 실패했는데요. 수준 높은 컨디셔닝과 뛰어난 체형미로 212 보디빌딩 내 장신의 선수이지만 충분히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오고 있는 선수입니다. 마찬가지로 2023년 토론토 프로를 우승하며 올림피아 출전 경험이 있는 Olympian이며 이번 프로전에서 앞서 소개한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순위권에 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내에도 많은 프로들이 출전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는데요. 지난 후안지 프로 오픈 보디빌딩에서 중위권 성적을 기록한 박수현 선수, 지난 뉴욕 프로 때보다 더욱 좋아진 볼륨감과 사이즈를 보이는 류성일 선수. 두 선수의 경우 컨디셔닝의 수준 여부에 따라 충분히 위의 선수들과 나란히 할 수 있는 찬스는 분명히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프로 데뷔전을 치룰 예정인 박영수 선수, 젊은 보디빌딩 인재로 완성도와 컨디셔닝 강도가 훌륭합니다. 지난해 몬스터짐 리저널 그랑프리 당시 금방 프로가 될 것 같다 생각했는데 그해 바로 프로카드를 획득 후 치르는 프로 데뷔전입니다. 프로카드 획득 당시보다 더 좋아진 사이즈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백영훈 선수도 출전 리스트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나이가 무색할 정도로 여전히 건재한 모습을 보이는 선수로 이번이 프로 데뷔전입니다. 후면이 얼만큼 보완되었는지 여부가 주요 관점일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 프로 전향 이후 꾸준히 여러 시합 경험을 쌓아가는 장호연 선수, 국내 시합 무대에 매년 도전 중인 원종윤 선수, 오랜만에 모습을 드러낸 박성수 선수, 2022년 재팬 프로에서 높은 수준의 다이어트 상태를 준비해 4위라는 준수한 성적을 기록한 바 있는 홍기주 선수, 최대 출전자를 기록한 두바이 프로 클래식 피지크 부분에서 중위권을 기록한 뒤 다시 212로 복귀한 옥찬욱 선수 등 이미 지난 영상에서 간략히 소개한 선수 외에도 아시아권 해외 선수들 4명이 더 출전해 총 17명이 출전 리스트에 이름을 올린 김준호 클래식 212 보디빌딩입니다. 국내 보디빌딩 팬들에겐 올림피아 상위 선수들의 수준을 직접 관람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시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김준호 클래식 몬스터짐 212 보디빌딩 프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